다양한 변수로 우리를 당황하게 만드는 그린 주변 숏게임. 최적의 공략 방법을 알고 있다면 감각적이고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할 텐데요. 숏게임의 자신감을 높여드립니다. 필드마스터 16번째 에피소드, 숏게임 완전 정복.
그린을 놓친 것도 속상한데 하필 내 볼이 이렇게 내리막 라이에 걸쳐 있을 때 많이들 당황하시고, 그리고 이 라이에서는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정말 많은데요. 이런 내리막 상황, 제가 오늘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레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스가 나오는 유형을 두 가지로 보면은요, 어드레스를 서실 때 지면과 어깨 라인을 거의 수평으로 이루는 느낌이 아니라 평소에 어드레스 잡듯이 왼손은 위에 있고 오른손은 밑에 있으면서 좀 띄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많아요. 이렇게 셋업을 하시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은 웨지 클럽의 최저점이 뒤에가 맞으면서 뒷땅을 유발시킬 수가 있고요. 볼을 조금 더 맞추시려고, 즉 상체가 좀 이렇게 움직이면서 스윙을 하시다 보니까 top ball을 치시는 분들도 주위에 참 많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드레스 때 체크를 우선 세 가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좀 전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어깨 라인을 우선 지면과 거의 수평을 이루게끔 해주시는데, 오른쪽 어깨가 위에 있는 느낌으로 해서 수평으로 서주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제 체중 왼쪽에 자연스럽게 쏠려 있는데요, 약 80% 정도의 체중을 왼쪽에 두고 서신다는 게 좋습니다. 한번 실어보고 셋업을 해볼게요. 어깨 라인 체크를 했고요. 체중 충분히 왼발 쪽에다 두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는 체중이 워낙 왼쪽에 많기 때문에 백스윙을 할 때 몸이 도는 이 회전이 움직임이 제약이 되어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요, 하체의 움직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자칫하다가는 너무 클럽 헤드가 바깥으로 나가게 되고 또 인사이드로 들어오게 되면서 shank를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른발을 좀 뒤로 빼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백스윙을 할 때 자연스럽게 조금 더 인사이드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셨다가 오른발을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원래는 보통 우리가 회전을 하기 때문에 클럽이 약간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도 들고요. 팔뚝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로테이션에 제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몸을 돌린다는 느낌보다는 오른 팔뚝을 올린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TV를 시청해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 저거 플라잉 엘보 아니야? 하는데 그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올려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컨택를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 체크, 어깨, 체중, 오른발 뒤로 다 뺐고요. 백스윙을 할 때 마치 위로 올린다는 느낌. 이때는요, 손목도 돌리는 느낌이 아니라 손목도 각도를 유지를 해주면서 그대로 올렸다가 내리는 느낌. 페이스가 전혀 열리거나 닫히는 느낌 없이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전략으로, 그리고 조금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가파르게 내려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운스윙은 매우 간단해요. 백스윙 때 오른팔꿈치가 올라갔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는 경사에 따라서 오른팔을 펴준다는 느낌. 다시 위로 올리고요, 내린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게 되면요, 훨씬 더 좋은 컨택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연습 스윙을 몇 번 해보고요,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올라오고 내려오고 올라오고 내려오고.
오, 나이스.
나이스.
손목과 클럽 페이스 각도를 유지해서 가파른 백스윙과 다운스윙에 신경 써보세요.
거의 이 스윙의 의도가 가파르게 들어서 낮게 팔로스루 하겠다는 의도로
그렇죠. 왼발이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클럽 헤드를 이 경사에 거의 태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네.
팔로스루를 굉장히 낮게 할 수 있어서 이런 왼발 내리막 상황, 급격한 내리막 상황에서는 효율적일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 제가 이런 내리막 상황에서 어드레스서부터 백스윙 그리고 다운스윙까지 말씀해 드렸는데요. 꼭 기억하셨다가 좋은 컨택 만들어서 파세이브 성공하길 빌겠습니다.